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어, 저는 그 재개발 좀 투자처 좀 알아보고 있다가 일단 동대문구 쪽이랑 이 동작구 쪽을 두 곳을 이제 축소해서 좀 알아보고 있다가 청량리 쪽이랑요.
네. 음. 네.
일단 동작구는 노량진 본동 노들역 인근 쪽을 좀 알아봤는데 그 투자 금액은 비슷한데 이 청량리 역세권 활성화하는 그 개발 호재도 알고 있어서 그쪽에 좀 관심을 가졌는데 일단 어느 곳을 좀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고민돼서 전문가님의 좀 의견을 듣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노들역의 노량진 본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노량진 본동에 여기에 제 공공재개발입니다.
네네.
지금 혹시 주택이 있으세요?
지금은 일 주택이요.
그러면 쉽지 않은데, 어, 자, 만약에 여기에 삼억대로 투자할 수 있으면 무조건 사셔요.
음.
요, 여기 있는 거.
음, 네.
노량진 본동의 재개발 구역에 약 한 천 세대가 좀 넘는데 공공재개발 진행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한강뷰가 조망이 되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네네. 네.
투자. 근데 아마도 가서 현장 시장 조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금액도 진입하지 못합니다.
음,
그러면 어디가 되냐면 이 옆에 흑석동이라든가 노량진동이 또 따로 있어요.
네.
과거에 노량진 공무원 이제 입시 열풍이 불 때 한참 움직였던 요, 요 지역이죠.
어.
여기가 있는데 여기 노량진동이에요. 여기는 본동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물론 당연히 있죠. 가격이 저렴하게. 근데 여기는 아직은 출발, 물론 출발하려고 하지만 출발이 아직 되지 않고 여기는 한강 조망권이 또 없어요. 이러기 때문에 요 부분은 좀 다른 부분이에요.
음.
그러면 이미 출발이 진행되는 곳들로 한번 조금 아까 청량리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예, 아, 요즘 청량리에 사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네네네.
집값이 올라가는 것의 기본. 자, 첫 번째는 교통이에요. 무조건 집값이. 교통이 좋아지는 곳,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두 번째, 여기 최소 열한 개의 철도망이 구축이 된 거거든요.
네네네.
이렇기 때문에 서울역을 빼고 과연 이만한 노선이 이제 그 계속적으로 확충되는 데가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서는 저는 아주 높은 이런 점수를 부여할 수 있겠고, 거기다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왜 강남이 좋고 지금 현재 사대문이 좋고 여의도가 좋고 하겠어요?
네.
바로 양질의 일자리잖아요.
네.
예, 제가 방송을 통해서 늘 강조드리는 게 그냥 일자리가 아니에요. 양질의 일자리가 좋아져야 되는데 여기 주변 지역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좋아지는 여건들이 갖추고 있다. 세 번째가 바로 늘 말씀드리지만 편의성이 증대돼야 돼요. 무엇보다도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 이런 것들이 잘 조성이 되면은 어때요? 우리가 뭐 한때 그 로데오 거리라든가 가로수길이라든가 또 뭐 송리단길이라든가 이런 여러 지역들이 상당 부분 이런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몰리고 사람이 몰리니까 부동산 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
이렇듯이 여기 또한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들이 상당 부분 생성될 수 있는 여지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요 근래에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실제 핵심적으로 개발이 진행이 되려고 하는 이 청량리역의 뒤편, 그리고 청량리역의 남쪽 편, 바로 용두동, 청량리동, 전농동 이런 지역들이거든요.
네.
이 안에서도 삼억대로 투자가 가능한 곳은 실제로 사업이, 사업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것까지도 사실 수가 있으세요. 이 정도면은.
아, 네네네.
그러면 아까 노량진 본동에 이미 출발이 되어 있는 이 지역의 금액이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네.
출발이 되지 않는 지역은 충분히 투자가 가능한데 여기는 이미 출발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그리고 미래 가치가 상당 부분 좋기 때문에 저는 노량진, 청량리도 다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중에서도 지금 출발한다, 지금 내가 투자를 해야 되겠다, 아, 나 도대체 이거 빨리 해야 되겠다 이러시면은요, 바로 이쪽 지역 공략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네.